아이고, 힘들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팩터의 나윤석입니다. 오늘도 이브이 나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은 이브이 나인의 실내공간 비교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레퍼런스가 되는 차, 현대 팰리세이드 그리고 이브이 나인입니다. 물론 두 차종의 체급이 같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. 어, 근데 거기에는 어폐가 있어요. 체급은 같습니다. 가격대가 다르죠. 그리고 팰리세이드를 타시던 분이 이 공간 넓은 차에 대해서 만족을 하셨다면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할 때 어쩌면 이브이 나인은 좋은 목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사실은 팰리세이드는 가격 대비 덩치비가 최고인 차잖아요. 그래서 그 팰리세이드하고 만약에 이 이브이 나인을 비교했을 때, 아, 이건 전기차일 뿐만 아니라 공간에서도 업그레이드 요소가 있다, 이렇다고 하면은 그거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자, 이브이 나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렁크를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적재함 높이입니다. 이 짐을 실을 때 얼마나 높이가 높은지. 자, 얼마일까요? 자, 지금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팔십 센티미터. 그리고 이 트렁크 깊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중앙에서부터 요 문 잠기는 위치까지. 자, 오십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트렁크에서 가장 넓은 부분의 폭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삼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. 이 트렁크 바닥에 이 적재 공간이 있어요. 이 적재 공간 높이. 아, 이걸 딱 열고 나면은 이거 어떻게 하나, 요 끈 있죠. 요 끈이 이걸 이렇게 헤드레스트에 걸면은 요게 딱 고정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, 어, 이브이 나인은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바닥이 이렇게 매끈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공간이 사실은 그렇게 쓸모가 많지는 않습니다. 이미 여기에 보면은 이 브이투엘 커넥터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컴프레서, 그리고 타이어 펑크 수리재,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, 어, 사실은 이 공간이 조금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트렁크 공간으로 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로 넘어갈게요. 자, 이번엔 팰리세이드 해보겠습니다.
어, 참고로 이 제 팰리세이드거든요. 제 팰리세이드는 이제 트렁크 매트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서, 어, 순정하고는 조금 생긴 게 다르죠. 하지만 공간에서 거의 차이가 없겠죠. 자, 일단 트렁크 높이, 적재 높이는 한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군요. 예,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낮습니다. 그리고 그런 다음에 적재함 깊이. 자, 이게 원래 요쯤, 요 안쪽에서 이렇게 재야 되겠죠? 자, 이랬을 때 위치가 오십삼 센티미터, 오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네, 트렁크 넓은 부분의 폭, 네, 백삼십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네, 팰리세이드는 이브이나인에 비해서 트렁크가 조금 예쁘게 생겼어요. 자, 이것도 보면 여기에 이렇게 끈으로 걸게 돼 있습니다. 똑같죠, 생긴 거. 그런데 팰리세이드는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세 개죠. 왜냐? 이 차는 뒷좌석 삼 열에 세 명 타게 돼 있는 차니까. 근데 뭐 별로 권하고 싶진 않아요. 자, 근데 이제 그거보다 이 바닥 공간이 잘생겼어요. 보면 깊이도 충분하고요. 자, 깊이가 제 손 하나가 다 들어갈 정도예요. 자, 깊이도 충분하고요. 그리고 공간도 잘생겼고요. 그리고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, 그러니까 콤프레서하고 펑크 수리제 같은 게 이렇게 가방 안에 딱 들어있어서 밖으로 드러내는 게 별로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실제로 쓸 수 있는 공간도 훨씬 넓습니다. 자, 이번에는, 어, 이브이나인의 뒷좌석을 접어볼게요. 이 삼 열을 접을 때 보면은 이 삼 열은 그냥 toggle입니다. 접고 펴는 스위치가 따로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스위치 하나 가지고서 접었다 폈다. 팰리세이드보다 숫자가 하나가 적습니다. 자, 걸었습니다. 예, 한 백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어, 역시 팰리세이드보다 조금 더 나옵니다. 자, 그럼 이 열을 접을게요.
네, 팰리세이드 접을 때와 마찬가지로 이 차 지금 이 시승차는 지금 swivel 시트예요. Swivel 시트는 이렇게 스프링 로딩으로 접고요. 펴는 거는 자동이 안 되죠. 그런데 이제 relaxation 시트 장착 모델 경우에는 접고 펴는 게 전동이에요. 그런데 relaxation 시트는 아쉽게도 풀 플랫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건 뭐 제 시각적인 차이인지 모르겠는데, 어, 등받이, 이 열 등받이가 완전 플랫이 아니고 살짝 위로 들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팰리세이드가 조금 더 평탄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 거리를 재볼게요. 와, 이거는 누가 뭐래도 이브이나인이 이긴 것 같은데. 자, 센터 콘솔 뒷면에 닿았어요. 자, 센터 콘솔 뒷면에 닿았고요. 그러니까 얼마냐? 이백십오. 음? 그렇게 큰 차이 안 나네. 음. 네, 이게 지금 이 두 차의 실내 공간의 길이를 재본 겁니다. 자, 그럼 삼 열 시트를 접어 볼게요. 예, 삼 열 시트 접는 방법은 이렇게 접힌 모양, 이렇게 아주 직관적이죠. 이렇게 하면 접힌다. 이렇게 하면 접힌다. 네. 어, 캘리그라피 사양에서는 둘 다 이렇게 전동식으로 처리가 됩니다. 삼 열 시트를 접었을 때, 어, 트렁크 공간, 이 제일 깊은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등받이에서 걸어서 해볼게요. 여기는. 자, 얼마냐? 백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열까지 접어볼게요. 이 열은 스프링 원터치입니다. 네, 지금 보시다시피 제 센터 콘솔 뒤에 딱 닿았어요. 거기에서부터 여기 끝까지 오게 되면은 이 미터 십삼 점 오, 이백십삼 점 오가 나옵니다. 뒷좌석 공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뒷좌석 공간은 지금 이 열 시트를 하나는 완전히 뒤로, 하나는 완전히 앞으로, 그리고 일 열 시트는 다 모두 앞으로입니다. 그런 상태에서 재보도록 할게요. 가장 넓게 했을 때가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미니멈 공간은 대략 십팔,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
자, 삼 열의 다리 공간을 재보겠습니다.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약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제일 좁게 했을 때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. 자, 팰리세이드 볼까요? 팰리세이드는 이 등받이가 이제 포켓이 있어서 조금 더 루즈하긴 한데요. 뭐 사십칠, 제일 좁았을 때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네, 대략적으로 한 오십일에서 오십이 센티미터. 자, 이십 센티미터. 야, 이 카바를 했는데 그런데도 이십 센티미터. 아, 이렇게 타고 하는 건 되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 이브이나인은 여기가 완전히 판판해요. 좀 이따 보시겠지만 팰리세이드는 살짝 턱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바닥에 앉을 때 이렇게 다리 각도가 편합니다. 자, 여기 팰리세이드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짝 턱이 있어요. 네, 한 이십칠 센티미터. 팰리세이드는 시트 높이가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. 여기서 그냥 재봐도 한 삼십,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리가 편한 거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시트 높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바닥에서부터 네, 뭐 대략적으로 한 육십팔 센티미터, 이브이나인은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아, 참고로 제가 시트는 다 내려놨어요. 팰리세이드는 약 칠십이 센티미터. 팰리세이드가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네요. 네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정상적인 측정 방법은 아닌데요. 일단은 제가 도어 트림, 어, 완전히 꼭대기 유리창에서부터 유리창에 딱 걸게요. 걸어서 여기 도어 트림까지. 자, 지금 현재 백육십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뒷문도 같은 방법으로 재볼게요. 요 선블라인드가 있는 자리에서부터 딱 재겠습니다. 뒤에는 한 백육십삼 정도 나옵니다. 네, 팰리세이드도 동일한 방법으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 폭을요.
자, 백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뒷문도 똑같은 방법으로. 오케이. 아, 여기는 백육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그런데 재미있는 게 사실은 그 기아 쪽에서 세일즈 가이드에 보면은 이브이나인하고 어, 팰리세이드 실내 폭을 재놓고 길이를 재놓은 게 있어요. 근데 팰리세이드보다 전체적으로 이브이나인의 실내 공간이 앞뒤로 공간에 여유가 있고, 근데 이제 팰리세이드가 넓은 게 실내 폭이에요. 근데 차 폭은 오히려 팰리세이드가 오 밀리미터가 좁은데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이제 궁금했어요. 아, 그럼 문짝의 두께가 다른가? 그거 한번 보려고요. <laughs> 자, 이브이나인의 문짝 두께입니다. 팰리세이드의 문짝 두께입니다. 아, 확실히 요 쇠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? 이 쇠로 되어 있는 부분의 두께가, 어, 팰리세이드보다는 이브이나인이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. 제가 대략적으로 한번 재볼게요. 대략적으로 재보니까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. 그리고 팰리세이드는 예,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. 그 정도 차이 납니다. 네, 앞문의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어, 이브이나인의 쇠 부분 두께 역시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, 팰리세이드의 경우에는 네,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되게 재미있는 걸 하나 발견을 했어요. 자, 이게 이제 고프로 이제 클램프이기도 하고 자석 마운트이기도 하거든요. 자, 보세요. 안 붙습니다. 이브이나인의 테일게이트는 알루미늄입니다. 그런데 옆에 펜더에는 똑 붙죠. 팰리세이드는 어떨까요? 팰리세이드 펜더는 당연히 붙고요. 테일게이트도 당연히 붙습니다. 이브이나인은 본네트도 알루미늄입니다. 팰리세이드는 당연히 쇠입니다.
아이고 힘들다. 예, 정말 힘들더라고요. 이제 혼자선 이런 거 재는 거 그만해야 되겠습니다. 나중에 후배들이랑 같이 해야 되겠어요. 자, 그건 그렇고 일단 팰리세이드와 이브이나인의 실내 공간, 그렇게 의미 있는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단지 휠베이스가 긴 이브이나인이 실내의 앞뒤 길이도 조금씩 여유가 있었습니다. 팰리세이드도 여전히 넓다. 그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. 지금까지 라팩터의 나윤석이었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.